예, 선생님, 예. 아, 예, 요거 일단 뭐 감독님.
아, 오셨어요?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십니까. 예.
예, 아니, 아이고, 야, 좀 추운데.
아유, 예. 아유, 아유, 예, 예. 예.
그, 뭐, 뭐 하다 오신 거예요?
아, 잠깐 저기 정민 선배 뭐 막걸리 드신다고 하길래.
예. 아, 황정민 선배님.
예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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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옛날에, 옛날에 그냥 잠깐 가볍게 했었는데 정민 선배 또 친하니까. 오늘 왜 근데?
아, 다른 게 아니라 저희 이번에 성용 씨 논란 터진 거 혹시 보셨어요?
아, 예, 보긴 봤어요.
아, 지금 그것 때문에 용바라기가 지금 완전 제작이 중단이 됐거든요.
예. 쌍놈의 새끼. 아우.
근데 원래 성용 배우님 원래 그러셨나요? 평소에도?
그러니까 뱀 혓바닥이긴 해요. 평소에도 들깨 마냥 살긴 했는데.
아, 저희 제작사 턱미디어 측에서 지금 주연 교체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.
아, 그래요.
다른 게 아니고 우리 우잼춘 배우님을 주연으로 캐스팅을 하는 게 어떻냐 해가지고
아, 저를요? 애초에 저는 안 한다고 말씀을 명확하게 오디션 때로 드렸고, 근데 이 병신 같은 것이
성용 씨는 일단은 영화계에서 퇴출되는 이야기까지가 나오고 있어서.
아닌데 어차피 그거 그 성용 채널에 올라가는 거잖아요, 이게. 근데 그니까 잼바라기가 뭔 소용이에요, 그게 성용 채널에 올라가는데요. 그러면 정말 아우, 씨발 뜨거워.
예.
그러면 우잼춘 채널에 그러면은 업로드 그 송출을 하는 걸로 해서 그러니까 잼바라기로.
예. 네. 아, 솔직히 뭐 주연 리스트에 둘기 씨도 있었는데 어찌됐든 이번 폭력 사건에 좀 휘말리셔가지고.
네. 왜냐면은 또 둘기 티비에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, 그러니까 둘기 자체가 말이 무섭고 뭐 카리스마는 없잖아요.
예. 아, 예.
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
참.
옛날
어, 아니.
감독님, 저 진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, 진짜.
아, 그래.
저 진짜 용바라기 아니면 안 돼요, 감독님.
아이 뭐
저 진짜 반성 많이 했습니다.
아니 근데 이게 지금 오디션 이미 지금 주연 교체를 해가지고.
뭐해, 가 빨리. 이미 끝났어.
잼춘아, 형 진짜 용바라기 아니면 안 되거든.
이미 주연 나로 바뀌었어. 가라고.
부탁 좀 할게. 진짜 한 번만 용서해주라. 나 이거 없으면,
내가 안 한다고 했지. 안 하...
나 이거 없으면 안 돼.
내가 안 한다고 얘기를 했잖아. 내가
나 근데 이거 없으면 안 돼.
정말 죄송한데. 예.
감독님, 저 진짜 한 번 기회를 주십시오.
아, 지- 정말 죄송합니다.
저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.
아니 근데 이미 지금 우잼춘 채널에 잼바라기 이미 올라가
이게 무슨 꼴이야! 형 때문에!
아, 예. 일단 용희 씨 일단 나가주시면은.
감독님 저
내가 내가 씨발 술 먹고 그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요! 안 했어요!
아, 아.
이게 뭐야 내가 이게
아예.
잠시만 나 진짜 나 이거
애초에 야! 야!
아, 예.
없으면 나 이거 없으면 죽어.
야야야야야 어 야야 아니 저 여성분 있다.
미안하다 형이.
아, 용희 씨 정말 죄송한데 지금 용바라기는 아예 지금 제작 다 엎어졌어요. 죄송합니다.
아니 나 감독님 저 진짜 죄송합니다. 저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. 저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 네 제발. 나 이거 없으면 죽어. 감독님 너그러이 한 번만. 제 이 친한 동생 잼춘이를 주인공을 지킬 수가 있어요.
아, 용바라기도 우잼춘 채널에 올라가는 걸로 잼바라기.
아니 그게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신인 배우 황현홍입니다.
어, 예, 무슨 일로?
그 용바라기 주연 자리 났다고 해가지고 대학로에 소문이 다 나가지고 제가.
이 새끼는 뭐, 이 새끼는 뭐야?
아이, 아이, 근데 제,
분위기 파악하라고 병신아.
안녕하십니까?
끝난 지가 언젠데. 용바라기 끝난 지가 언젠데 병신아. 여기 와서 지랄이야. 니는 뭔데? 니는
아니 저 시, 신인 배우 황현홍임.
니가 뭘 신인데 병신아. 감독님 저 진짜 시켜주십시오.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.
아니 그 대학로에 판이.
나오라 분위기 파악하라고 이 병신아. 제발 병신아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일단 예, 연락.
감독님 그 저희 극단 식구들은 다 어떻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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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가라고 이 병신아. 분위기 파악하라고.
예. 아, 일단 오지 마시고.
저 진심입니다. 저 마음 잡았습니다. 저 어제도 한숨도 못 잤어요. 감독님 이 마음 하나는 꼭 알아주십시오. 열심히 해서 작품 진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네, 이미.
감독님 이번 저희 극단 단원들을 써주시면은 누구보다 열심히.
이런 이런 병신 같은 새끼가 너는
아!
제발
아!
뭐 씨발놈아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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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라. 제발 분위기 파악해라.
저 또 폭력 그 사태로 또 시...
제발. 끝났다고 이 병신 개쌍놈의 새끼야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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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아, 전.
네가 여기 올 수 있는 짬밥이 아니라고 이 개이 병신아. 감독님 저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
예.
잼춘아 형 지켜봐줘.
됐어요. 이런다고 해도 이게 작품 장난이 아니잖아요. 이미 다 저로 끝난 거잖아요.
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온 겁니다.
감독 이게 애들 장난도 아니고요.
잼춘아 한 번만 용서해줘라.
지금 어야
진짜 한 번만 용서해줘라.
야, 야 잠깐만.
형 잘할게. 다리 사이로 길하면 기를 수 있어.
아니 요새 씨발
다리 사이로 길을 하면 기를 수 있다고. 나 용바라기 이거 하려고.
기억을 하고
네. 그럼 형 용서해 줄 수 있냐?
위에도 벗어야지. <laughs> 그러길래 왜 그랬어? 어이구 정말.
미안하다 형이. 형이 미안해.
형이 미안하다. 한 번만 용서해주라.
아, 성용 씨, 그럼 저희가 다시 내부회의 좀 거쳐서.
정신 차려 제발! 제발!